네. 네, 십구 장 십육 절 피피티로 한번 네, 넘겨주실래요? 네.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네, 우리 왕을 찾으면 돼요. 왕상. 네, 다 찾은 줄 알고 우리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읽고 마지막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어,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그가 거기서 그가 열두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손을 벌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그를 떠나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아멘. 네, 우리 말씀 제목 우리 크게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엘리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냈어요. 네, 엘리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냈어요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사진 한번 볼게요. 어, 우리 초등부 친구들 혹시 홍보대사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 알고 있나요? 네, 홍보대사. 어, 홍보대사는 어, 나라나 뭐 단체나 기관을 대신해서 그곳이 얼마나 그 좋은 곳인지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알려주는 어, 사람이에요. 그래서 목사님도 이제 보면은 홍보대사를 요즘에는 되게 유명한 그 연예인이나 어, 유명한 또 사람 아니면은 뭐 그 분야의 전문가들이 나와서 막 홍보대사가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말로만 홍보하는 게 아니라 막 음악으로도 뭐 이렇게 영상으로도 다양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홍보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예를 들어 한국 홍보대사는 어, 외국인들에게 한국에 오면은 어, 체험할 수 있는 재미있고 독특한 것이 무엇인지도 알려주고 또 꼭 가봐야 할 곳, 그리고 한국에 와서 또 꼭 먹어야 할 음식들도 이제 알려주겠죠. 그래서 또한 한국이 갖고 있는 어, 특별한 그 매력이 무엇인지도 소개하면서 어, 외국인이 한국 관광에 관심을 갖고 올 수 있도록 그렇게 홍보하는 일들도 이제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어, 앞에서 이 얘기를 어, 왜 했냐면은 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어, 홍보대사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 혹시 알고 있었나요? 어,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홍보하는 사람일까요? 어, 내가 가진 거 아니면은 뭐 나의 성적, 나의 외모를 이렇게 홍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세상에 알리는 바로 하나님의 홍보대사예요. 어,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일상에서 우리가 전하고 홍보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말로만 하나님 믿으세요 이렇게 하면 될까요? 우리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삶으로 행동으로 하나님을 전할 수 있어야 돼요. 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열왕기상 십구 장은 하나님의 홍보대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이 말씀에서 특별히 엘리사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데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 우리 친구들이 어, 삶으로 하나님을 전하는 결단이 있는 말씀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사진 한번 볼게요. 어, 우리 친구들 오늘 본문의 배경을 목사님이 먼저 설명하려고 해요. 이 사진 지난주에도 봤던 사진인데 어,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가 어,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 섬기던 바알과 아세라가 가짜 신이라는 것을 저희 저 갈멜산에서 멋지게 이렇게 드러냈었어요. 어, 그리고 하나님만, 하나님은 어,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라는 것도 어, 특별한 기적을 통해서 어, 보여주셨어요. 어, 그런데 사람들은 어, 하나님을 또 의지하고 또 붙들어야 했지만 무엇보다도 그 뒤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어, 이세벨이라는 사람은 어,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는 일이 있었어요. 지난주에 이제 목사님이 다 설명했었죠. 어, 엘리야가 이세벨이 아끼는 선지자를 죽였기 때문에 이제 그가 그녀가 화가 나서 이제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했었잖아요. 어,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 엘리야는 이세벨이 죽이겠다는 얘기를 듣고 어, 너무나도 두려워서 그렇게 광야로 이제 도망을 갔었어요. 어, 그리고 그곳에서 믿음으로 어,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신다는 것을 그때는 믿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그 광야에서 차라리 내 생명을 거두어 달라고 그렇게 엘리야가 고백을 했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엘리야라는 그 선지자는 말씀을 보면은 어, 믿음이 없는 사람이었을까요? 아니죠. 믿음이 어, 있는 사람이었어요. 얼마 전만 해도 갈멜산에서 그렇게 혼자 하나님을 대표해서 나아갔던 선지자잖아요.
그런데 엘리야의 삶을 보면은 너무 지치고 힘이 들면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도 이렇게 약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가운데 엘리야를 찾아가셔서 꾸짖지 않으셨어요. 너 왜 믿음이 없냐? 너는 얼마 전만 해도 하나님의 살아계신 그 기적을 봤음에도 왜 너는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냐? 그렇게 하나님이 꾸짖지 않으시고 대신에 오히려 엘리야를 찾아오셔서 어떻게 하셨어요? 먹을 것을 천사를 통해서 주시고 그렇게 쉬게 하시면서 결국에는 호렙산에서는 하나님이 엘리야를 더 그렇게 가까이 만나주시면서 그렇게 지친 엘리야를 일으켜서 회복시켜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지난주에 나누었었죠. 그런데 호렙산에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몇 가지 해야 할 사명을 주셨어요. 왕에게 기름 붓는 것도 있고 엘리야 다음에 있는 선지자가 누구죠? 엘리? 어, 엘리사에게 또 이제 어, 선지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에게 찾아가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중요한 핵심은 엘리야가 엘리사를 찾아가서 그렇게 하나님의 선지자로 세워가는 그 어, 배경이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어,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엘리야가 엘리사를 찾아갔겠죠. 자, 찾아갔는데 엘리사가 무엇을 하고 있었냐면 저 사진에 보면은 어떤 동물이 등장해요? 어, 소가 이렇게 있죠. 어, 엘리야가 엘리사를 만나러 가보니까 엘리사는 어, 자그마치 스물네 마리나 되는 소로 저렇게 밭을 갈고 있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스물네 마리의 소로 밭을 갈고 있다는 이 말은 어, 엘리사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는 걸까요? 어? 어, 맞아요. 부자라는 것도 어, 표현해 주는 어, 하나의 어떤 말씀일 수 있어요. 그리고 엘리야는, 엘리사는 지금 한가하다, 바쁘다? 지금 뭔가를 하고 있으니까 바쁘다라는 것도 우리가 이렇게 알아, 알 수 있겠죠. 어, 그런데 엘리야는 그 엘리사에게 어, 어, 삶의 생활도 안전하고 자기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 그런 어, 목적도 있는 어, 엘리사를 찾아가서 엘리야는 어, 너는 지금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그렇게 전해줬어요. 어, 그때 엘리사는 어떻게 했을까요? 엘리사의 반응은 조금만 생각해 볼게요. 아니면 지금은 바빠서는 안 되고 어, 지금 소로 밭 가는 일이 더 중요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어, 회피했던 것이 아니라 놀랍게도 엘리사는 즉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렇게 엘리야를 쫓아가게 돼요. 어, 그리고 나서 어, 엘리사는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을 어떻게 나타내고 전해야 하는지를 잘 배웠겠죠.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지나서 이제는 엘리야가 어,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그러니까 하나님의 엘리야를 데리고 가셔야 할 그때가 왔어요. 우리 친구들 성경에서는 어, 죽음을 겪지 않고 하늘에 올라갔던 인물들이 있죠. 에녹도 있고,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바로 엘리야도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사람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엘리야도 곧 하나님 품 안에 갈 것을 알고 있었겠죠. 그래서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뭘 물어보냐면, 혹시나 너가 어, 내가 이 땅을 떠나기 전에 어, 혹시 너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그렇게 물어봐요. 근데 엘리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떤 뭐 물질이나 다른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엘리야 당신이 갖고 있는 능력을 내가 갑절로 더 받고 싶다고 말해요. 우리 친구들 갑절이라는 거는 두 배라는 거거든요. 근데 엘리야 선지자는 그때 당시 하나님의 능력을 엄청 그렇게 보였던 선지자인데 그 선지자보다 두 배나 더 큰 능력을 자기가 받고 싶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엘리야의 그 어, 엘리야는 그 얘기를 듣고 또 하나님도 이 엘리사의 고백을 들으셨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너무나도 기쁘게 여기셔서 엘리야를 그렇게 데리고 가신 후에 이 엘리사에게 정말 그 하나님의 능력을 그렇게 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엘리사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갑절로 달라고 했었을까요? 내가 뭔가 이 땅에서 더 잘 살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능력을 달라고 했던 것이 아니라 엘리야를 보니까 엘리야는 너무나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잘 보이고 있는 거예요. 살아계심을 너무나도 잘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도 나도 엘리야처럼 정말 하나님을 멋지게 나타내는 삶을 분명하게 살고 싶다라는 그러한 고백에서 요청한 것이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후에 엘리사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어떤 놀라운 기적을 펼치냐면은 어, 어느 이렇게 저렇게 물이 없는 어, 곳에 가서 어, 엘리사는 하나님의 기적을 통해서 어, 물을 먹을 수 있는, 먹지 못하는 물에 소금을 넣어서 하나님의 기적을 통해서 또 물을 먹게 하는 놀라운 능력도 펼치고, 또 이후에는 어, 저, 어, 이스라엘 땅에 전쟁이 크게 있었는데 어, 이스라엘 사람이 엘리사에게 찾아와서 어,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전쟁을 이길 수 있냐라고 그렇게 물어봤을 때 엘리사는 하나님이 이 전쟁에서 이 이스라엘 땅이 승리할 수 있게끔 분명히 이끄실 거라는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도 전하면서 이 이스라엘 땅의 아람과의 전쟁에서도 승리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도 이렇게 감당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엘리사의 이 삶을 하나하나 보면 하나님의 능력을 구한 뒤에 자신을 알리는 삶을 살았던 것이 아니라 어느 곳에 가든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면서 하나님을 전하는 홍보대사의 삶을 정말 이 엘리사가 그렇게 살아갔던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현실의 삶 속에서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의 홍보대사가 이제는 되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친구들이, 우리 선생님이, 그리고 목사님이 하나님의 그 홍보대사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는 엘리사처럼 물을 깨끗하게 하거나 전쟁을 이기게 할 수 있는 능력은 지금 우리에게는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일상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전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 사진을 한번 볼게요. 네, 어떻게 우리가 전할 수 있을까요? 우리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해 주셨어요. 저희 가운데 보면은 어떤 행실이라고 써 있어요? 어, 바로 착한 행실. 자, 우리 친구들, 착한 행실을 우리가 우리 삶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목사님이 보니까 어, 어른들께 어, 우리가 예의 바르게 인사하고 공경하는 것도 또 착한 행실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학교나 학원에 가서 친구들과 함께 놀 때 막 이렇게 놀리거나 괴롭히지 않고 도와주는 것도 또 착한 행실이 될 수 있고, 또 양보하거나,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가장 기본적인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는 것도 우리 착한 행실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착한 행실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삶 속에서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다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은 살아계세요라고 말해주, 말해주는 그런 어떤 메시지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교회 다니는 거를 주변에 친구들이 또 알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친구들의 착한 행실 하나하나를 통해서 아, 정말 저 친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 친구는 정말 다르구나. 우리 친구들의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가 내 힘으로만 착한 행실을 막 하려고 살아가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진짜 어렵겠죠. 착하게 늘 살아가는 게 정말 어렵잖아요. 그리고 때로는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은 금방 이제 지칠 수도 있어요. 어, <laughs> 네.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착한 행실을 하면서 넉넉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한 가지 주셨는데 뭘까요? 다음 사진 한번 볼게요. 바로 우리에게 누구를 보내주셨을까요? 네, 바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우리 삶으로, 우리 친구가 한 명 한숨을 크게 쉬면서 지금 착하게 사는 거 힘들어요 얘기한 것처럼 선을 행하면서 사는 게 진짜 진짜 우리가 힘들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바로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한다면 우리는 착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면서 성령님을 의지하며 나아간다면은 우리가 충분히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우리는 거뜬히 넉넉하게 우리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돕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이번 한 주 우리 친구들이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나만을 위해서 사는 삶이 아니라 또 가정과 학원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을 정말 나타내는 삶을 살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작은 배려, 작은 친절 하나하나가 누군가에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라는 그 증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홍보대사로 보내신 그 곳곳에서, 곳곳의 자리에서 착한 행실로 그리고 섬김으로 이번 한 주는 엘리사보다 더 멋지게 하나님을 나타내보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우리 시간 같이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께서 바라보시는 사람.